어, 오늘의 주제는 어, 외국어 방언입니다. 어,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오 일에 어, 유에스 투데이라고 그러는 저, 곳에 이제 뉴스가, 신기한 뉴스가 났습니다. <clears throat> 조지아주 스네빌에 있는 어, 브룩우드 고등학교에 다니던 루벤 누스모란 학생이 축구를 하다가 이제 머리를 다쳤답니다. 그래서 의식을 잃고 혼수 상태에 사흘 동안 빠져 있다가 깨어났는데 영어를 하던 이 학생이 갑자기 스페인 말을 하더랍니다. 근데 스페인 말을 뭐, 어? 공부도 안 했던 사람이 스페인 말을 갖다 하니까 집안에서도 놀랐고 이제 이런 일이 이제 결국 어, 신문에까지 발표가 되었죠. <clears throat> 뭐 이런 뉴스가 이제, 이제 한두 군데가 아니라 이제 여러 곳에서 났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크로아티에 살고 있던 여자 아이가 혼수 상태에 있었다가 깨어났는데 독일어를 하는데 완전한 독일어를 구사했다고 합니다. 아, 독일어를 조금 공부하기는 했지만은 원어민 수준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뭐, 어, 기대할 수가 없었는데 그냥 깨어나고 나서 이렇게 그 원어민 수준의 독일어를 하니까 주위 사람들이 놀랐답니다. <clears throat> 뭐 이게 중국에서는 구십사, 구십네 살 되는 할머니가 이 주 동안 혼수 상태에 빠졌다가 깨어났는데 영어로 이제 질문을 하고 영어로 듣-, 듣고 그런데 중국말은 알아듣지 못하는 이제 신기한 이제 기사가 났습니다. <clears throat> 뭐, 어? 호주의 청년이 뭐, 어, 어, 중국어로 유창하게 말하고 영국 여성이 깨어난 후 중국어만 할 수 있었다. 뭐 이런 그 신기한 것들이 이제 나타났는데 심지어 어떤 경우는 고대 이, 이집트 언어를 사용하기도 하는 신기한 일도 있었답니다. <clears throat> 또 뭐 아주 그냥, 어? 깡촌의 어느 일부에 사는 이제 그런 곳에 어, 방언마, 방언을 한 사람이 얼마 안 되는데 그런 말을 하는 사람도 생기고, 근데 이 현재 이, 아, 이러한, 어, 그 혼수 상태에 있다가 깨어났는데, 그런데 자기가 알고 있던 언어가 아닌 다른 나라 말을 이렇게 유창하게 하는 것을 보고 어, 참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죠. 그런데 이런 현상이 현재에만 일어날까요? 저는 이런 현상이 과거에도 일어났다고 믿습니다. 힌두교나 이제 불교 같은 데서는 이제 윤회를 믿기 때문에 아, 이것은 전생에서, 그러니까 어, 태어나기 이전에 전생에서 경험한 것이 어, 현세에 나타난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데, 뭐 그냥 개인적으로는 아, 이게 뭐 제일 맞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을 읽으면은 이제 그, 어, 다른 언어들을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라고 이제 이 장에 어, 기저, 어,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 현재에도 실제로 은사 집회에 가면은 기절을 하고 쓰러지기도 하는 일이 실제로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아마 아, 사도행전의 성령의 충만을 받았을 때도 아마 혼수 상태에 들어가지 않았을까 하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사도행전에서는 혼수 상태에 빠졌다는 <laughs> 얘기는 들어있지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사도행전의 방언은 신기한, 뭐 현재에도 일어나는 그러한 신기한 현상을 모아놓은 것으로 보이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왜 그러냐면 현재 일어나고 있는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생긴 것이 아니라 한결같이 혼수 상태에 빠졌다가 뭐 축구공을 맞았다, 뭐 의식을 잃었다, 뭐 이렇게 해갖고 혼수 상태에 빠졌다가 깨어났는데 이런 것이 일어났는데, 과거에 사도행전에 나타난 이런 것들을 놓고 그것을 종교의 현상이라고 그 연관지어서 생각하는 것은 현재 과학 시대에는 약간 무리가 있지 않나 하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학문을 연구하는 학문이 있답니다. 아, 제노글로시라고 합니다.
Xeno 어, glossy, xenoglossy. 어, 여러분이 뭐 인터넷에 가서 이제 쳐보시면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그리고 어, 이런 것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마디 더 보태면은 이렇게 어, 알지 못하는 이제 어, 방언을 했는데, 그리고 알고 보니까 다른 나라 외국어더라 하는 이런 일이 일어나면 신기한 현상이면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어, 정도, 어, 정도전이라고 그러는 이제 유교학자가 이제 고려 말에서 이제 이시조선 초기에 활약했던 정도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불교를 비판할 때, 그래, 니네들 그 불교라는 그 종교에서 신기한 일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것은 나도 알아. 신기한 건 사실이냐. 그렇지만 그것으로 먹고 살 수 있나? 라고 질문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도 이러한 질문을 사도행전에 나오는 기독교의 외국어 방언을 놓고 그것으로 먹고 살 수 있나? 라는 질문을 드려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